갑시다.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체험판. <laughs> 자, 일본, 일본판이에요. 일본판. 어. 어, 정식 스토리 정식 후속작이고요. 갑시다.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페르소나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자, 이 이야기는 픽션이며, 자, 실존하는 인물, 단체, 지명, 사건 등은 일체 관계없습니다. 라고 써있네요. 그래. 페르소나 파이브 할 때도 그랬지. 자, 시부야. 웬 시부야? 왜 시부야에 있지? 엔딩 다음이.
気をつけろジョーカー、下から来るぞ。
자, 조심해, 조커. 아래에서 올 거야. 제가 알아서 해석할게요, 제가. 유두리 있게. 오, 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내가 처음 하는 거예요, 처음. 뭐야? 야, 씨. 야, 야, 가면 벗기는 거 왜 이래? <laughs> 자, 액션, 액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용과 같이가 알피지로 되고, <laughs> 페르소나 액션으로 바뀌었어요. 아마 삼국무쌍이랑 좀 비슷할 것 같은데, 무쌍 시리즈랑. 자, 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가봅시다. 오, 몬스터 그대로 나오네.
よし、作戦開始だ。
좋아, 작전 개시다.
ド派手な登場だなジョーカー。今のでだいぶ敵の注目が集まってる。そのまま陽動よろしく。暴れ回って敵の注意を引いてくれ。
자, 이대로 애들을 유인해줘. 어, 계속 이렇게 날뛰면서, 어, 적들의 주의를 끌어줘. 갑시다.
みんなは作戦通りに。ジョーカーが踏ん張ってる間に頼んだ。
음. 오!
ええ、まずはゲート周辺の安全を確保しましょう。
와, 이거 진짜.
いいぞ。
오!
敵 い敵の目はジョーカーに釘付けだ。
아, 이거 되네. 페르소나 소환할 수 있네.
いい感じ。
자.
そのまま続けて。あ の一人で。
오, 이거 되네, 이거.
さすがはジョーカーだ。
우!
こうはいかないね。
약점이죠, 바로.
敵が集まってきたな。
어, 이거, 오, 멋있다, 야. 와, 총, 총도 쓸 수 있고. 음. 일단 첫인상 되게 마음에 든다. 어, 첫인상 마음에 들어요. 제가 무쌍 시리즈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뭐야, 이거? 와, 이, 이런 게 있구나. 자, 쇼타임 있네, 쇼타임. 쇼타임. 오. 오.
뭐야? 어? 자, 오프닝이니? 갑자기 오프닝? <laughs> 갑자기, 아니, 갑자기 오프닝이야. 아, 좀 기대된다, 이거. 이거 엔딩 다음이라고 했거든요. 이건 아직 정발 계획 없어요. 그러니까 페르소나 본편, 로얄, 그게 발매됩니다. 이월 이십일 날 우리나라 판으로. 근데 전 일본판을 미리 했기 때문에. 아, 페르소나가 역시 노래가 오에스티가 확실히 좋아요. 자, 얘 신캐릭이네. 얘 본편에 안 나왔던 애인데, 저 여자애. 자, 얘도 신캐릭. 얘 처음 보는데. 어, 류지. 안. 어, 마코토! 후타바! <laughs> 얘 뭐지? 야, 동료구나, 얘도. 아, 얘, 아, 얘도 쓸 수 있어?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일본 애니풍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어, 페르소나 못할 거야, 아마. 제가 페르소나 시리즈를 사, 오 이거 두 개밖에 안 해봤거든요? 자. 오, 야, 이거 되네. 어, 아, 오랜만이야. 아, 류지. 너 항상, 어, 답변 그 씹더라. 답변 안 하더라. 하면서. 아, 그랬어? 나도, 나도 이로이로, 아, 나도 여러 가지로 바쁘다고. 어, 하루다. 자, 나는, 어, 나 되게 오랜만이네? 하면서. 어, 나도 오랜만이다. 어, 돈 없어가지고, 그 핸드폰 값을 못 내가지고 에스엔에스 못했대, 이거. 이걸 못했대요. 카톡을. 자, 오랜만이야. 다들 잘 지내니? 자, 오랜만이야. 자, 마지막으로 만난 게, 만난 뒤로 되게 오래됐다. 되게 밤인데 새벽인가 봐요, 지금 시간이. 이런 새벽에 괜찮아, 얘들아? 기말고사 뭐 그런 준비는 잘 돼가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네요. 어, 나는 괜찮아. 류지랑 다르게. <laughs> 이씨, 그만해. 나도, 어? <laughs> 음. 자, 그것보다, 어, 본론은, 본론 들어가자고. 자, 이제 고, 곧 있으면은 여름방학인데, 오랜만에 다들 모이지 않을래? 어, 괜찮네. 어, 찬성. 자, 모두 같이 함께 여행 가지 않을래? 아, 재밌겠다. 아, 여행이라면은 교토가, 교토가 좋아. 교토 가고 싶어. 야, 수학여행이니, 이거? <laughs> 수학여행 아니야? 하면서.
자, 그러면 결정됐네. 아무튼 모여서 작전 회의하자. 어디서? 뭐 결정돼 있지. 그러니까 이미 그거지. 음. 모일 곳은 아, 어. 자, 아지트, 아지트에서 만나자. 언제 항상 모이던 그곳에서. 자, 아지트, 아지트에서 보자. 어, 알았어, 리더. 그래. 저거를 제가 뭐야 이거? 경찰서? 경찰서가 왜 나와 갑자기?
続いて、このいっかげつで発生した類似事件の報告です。
음.
はじめに、財務省の吉川事務次官。ご存知の通り、国会答弁中に突如豹変し、公文書の改ざんを告白しました。
뭐야? 무슨 공문서를 위조했대요. 갑자기 공문서 위조한 거를 어, 그 고백했대요. 자기가 스스로 고백한 거죠. 나 공문서 위조했다고.
次に、札幌中央市議会議員さんめい。本会議中に自ら汚職を告白して辞職。
응? 삿포로에 있는 그 의원 세 명이 또 자기가 했던 일을 어, 이렇게 자수했대요.
次、有名小説家の S 氏。
자, 다음 유명 유명한 소설가 S 에스씨. 어?
突然の断筆会見を開き、芥山賞を辞退。自らの作品を駄作だと号泣発表。
엥?
出版を拒否。
뭐지 이거? 자기가 쓴 소설을 되게 어, 망작이라고 막 하, 하면서 자기가 알아서 그 출판을 거부했대요.
続いて民放の看板キャスター。生放送中に出演者に愛を告白。振られる。
뭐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어떤 그 방송의 캐스터인데, 자, 다음, 다음은 어떤 방송의 캐스터. 자, 생방송 중에 자, 출연자에게 사랑의 고백을 했대요. 그리고 차였대.
そして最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警察庁刑事局長が突如全裸になり、省内を走り回って逮捕。
엥? 이런 미친 <laughs> 경찰서장, 경찰서장 같은데 저거? 자, 경찰서장이 갑자기 옷을 홀라당 다 벗고 그 동네를 뛰어다녔대요. 그래서 체포됐대. <laughs> 경찰서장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웃네 얘도. 얘도 웃네 웃겨서.
何かおかしいかね、長谷川警部補。
자, 뭐가, 뭐가 그렇게 웃기냐? 하세가와 경부. 어, 하세가와? 이름이 하세가와인가 봐요.
いえ、すみません。
아, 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これらの多くは一部を除いて単なる珍事件として扱われていますが、いずれの事件も人格の急激な豹変が認められます。
자, 모든 사건들이 자, 인격의 갑자기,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해 일어난 것 같습니다.
先に挙げた対象者は全て、豹変する前までは精神に異常などは認められていません。
그 방금 이제 그 말씀드린 그런 그 피, 그 용의자들, 용의자들은 그러니까 대상자들은 그 마음이 갑자기 그 바뀌기 전까지는 뭐 이상 증후는 없었다.
つまり、外的な要因がなければ考えづらい精神錯乱による異常行動です。
아, 그러니까 즉 그 말은 즉 그 정신 착란에 의한 이상 행동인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거 캐서린보다 보디? 아, 캐서린 풀보디요? 베개 들고 다니는 게임이랑 그래픽이나 그거 같은 제, 제작사예요. 어. 캐서린이랑 이거 페르소나 같은 제작사예요. 아틀라스. 자, 정신 착란이라고요?
ただの偶然じゃないのか？誰かが人の心を操作してるとでも。
그냥 우연 아니야? 누군가가 사람의 마음을 뭐 조종한다는 거야?
先ほどの事件はあくまで一例で、全国的に類似事件が多発している状況です。
자, 방금 말씀드린 사건들은 어디까지나 그 예를 든 거고, 전국적으로 이런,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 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やはり心の怪盗団。
역시 마음의 궤도단. 마음의 궤도단 또 나오네 또.
静粛に進行を続けたまえ。
자, 정숙해. 자, 계속 어, 보고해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冠城管理官。
감사합니다. 카무라기 관리관. 어, 카무라기인가봐요, 저 여자 이름이.
先ほどご意見が出たように、当該事件は半年前まで世間を騒がせていた事件、心の怪盗団による改心事件の疑いがあると上層部は判断しております。
아, 그러니까 그 마음의 궤도단에 의해서 일어났던 그런 개심 사건들과 개심 사건들이 아니냐라는 그 위에 윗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마음의 궤도단들이 궤도단 걔들이 이제 이 사건을 일으킨 게 아니냐라고 그 위에 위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일판입니다. 일판. 지금 일본판밖에 없어요. 이거 데모가.
し、しかし、脈絡がなさすぎるんじゃないか？無差別にやってるようにも思える。
야, 근데 말이야, 너무 맥락 없잖아 이거 지금. 그 용의자들이 너무 무사, 무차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니야?
動機も推測できんだろう。まるで愉快犯だ。
자, 동기도 알 수가 없잖아 지금. 마치 유괴범이 하는 것처럼 동기도 알 수가 없다.
以上の件を諸君に調べてもらいたい。なるだけ早くな。
자, 이, 이제까지 예, 얘기했던 사건들을 자, 여러분이 조사를 해줬으면 한다. 가능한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조사를 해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私が諸君に求めることは二つ。
내가 여러분들께 어, 바라는 것은 딱 두 개.
一つは、本件を立件するのに十分な証拠を抑えること。
자, 첫 번째는 자, 본건을 어, 입건하기 위한 충분한 그런 증거를 어, 찾아낼 것.
二つ目は、それを短期間で行うこと。
자, 두 번째는 그것을 단기간에 할 것.
なぜかわからんが、上はこの件にご執心だ。我々は結果を出さねばならん。
자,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위쪽에서는, 그러니까 윗사람들은 이거를 아주 중요한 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어, 우리는 무조건 결과를 내야 된다. 성과를 내야 된다. 우리는 무조건.
容疑者は怪盗団のリーダ
자, 용의자는 궤도단의, 궤도단의 리더.
ー。改めてこの男を徹底的に調べ上げろ。
자, 다시 한번 이 남자를 아주 철저하게 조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怪盗団ね。
궤도단. 이게 페르소나 본편을 안 해본 사람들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이게 지금. 와, 칠월이야? 페르소나 본편이 아마 삼월이었던 것 같은데, 엔딩이.
こっちの電車に乗るのも久しぶりだな。
와, 여기 전철 탄 거 되게 오랜만이다. 이거 뭐야. 자, 지하철 뉴스. 지하철 뉴스 코너. 자, 오늘의 토픽은, 아, 그 아까 일어났던 그 사건 그, 그거 얘기하네요, 보니까. 음흠. 그래. 뭐야, 저게? 콘제루 주아프리? 콘제루 주아프리가 뭐야?
もうすぐ四軒茶屋か。
자, 이제 곧 용겐자야네.
久しぶりにあいつらとの再会だな。我が輩、柄にもなく緊張してきたぜ。
자, 오랜만에 우리, 우리 동료들 만나겠다. 자, 왠지 긴장이 된다. 어, 그래. 자, 기대된다. 확실히 긴장되네. 기대된다.
ああ、なんてったって怪盗団全員が集まるんだからな。
아, 그렇지. 자, 뭐니 뭐니 해도 궤도단 전원 모두 다 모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 다 모이는구나.
お、着いたみたいだぜ。
도착했다. 갑시다. 어, 되게 오랜만인데? 페르소나. 오! <laughs> 아, 여기네. 주인공 그 집. 본편에서 집.
なあなあ。
카페. 자, 용겐자야 이 분위기. 어, 반년 만에 왔는데 되게, 어, 그립다. 어. 자, 그럼 바로 르블랑으로 가볼까? 자, 그 마스터, 그 주인장, 어, 건강하게 잘 있으려나? 하면서. 자, 느낌표가 있는 곳이 곳으로 향하면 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갑시다. 자, 이거 그거 있을 텐데. 본편에서 있었던 자판기.
うん。
으흠. 아, 이거 살 수 있네, 이렇게. 돈도 있네요. 하나만 사. 자, 하나만 사고요. 그렇다는 거는 에스피도 있을 텐데, 에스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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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うん。
어, 맞네. 똑같네, 본편이랑. 갑시다. 자, 르블랑 여기
うん。
도착했다. 전혀 하나도 변한 게 없다 하면서 <laughs> 르블랑. 자, 들어가자.